제가 잘 몰랐는데 생각보다 아이 교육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많아요.
많은 것뿐만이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이유도 아이를 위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 아이를 위해서 내가 좋은 걸 줄 수 있는지 그런 마음이 너무 강렬하고 막 공부하고 알아서 해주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큰 거예요.
그쵸.
저는 거기서 감동을 너무 많이 받았고 그 노력과 그 내가 해주고 싶은 그 마음과 노력을 올바른 방법으로 아이에게 전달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내가 너를, 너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고, 너 이렇게밖에 반응 없어라고 실망하는 게 아니라 아이도 같이 느낄 수 있게 내 마음을 전달을, 나의 노력을 올바른 방향으로 맞게 전달해줬으면 좋겠어요. 사춘기를 기점으로 사춘기 전에는 수개념을 익혀서 보드게임도 하세요. 뭐 저학년 때는 연산 봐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드리는데 사춘기 이후부터는 이거 하지 마세요. 잔소리 하지 마세요. 점수 가지고 얘기하지 마세요. 이렇게 안 하는 거 위주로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 실제로 고등학생 가르치다 보면 학부모님한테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군요.
네. 네.
아, 뭘 하세요가 아니라,
하세요가 아니라 하지 마세요. <laughs> 고등학교 정도 되면 스스로 알아요.
네. 알아요. 내 성적이 어디고 대학교 어디 가고 내 등급이 몇 등급인지 다 알아요.
그러니까 알아요. 알아요. 엄마가 얘기하지 않아도 너무 잘 알고 있고 얘기해보면 수학으로 스트레스 받는 친구도 상당히 많아요. 근데 엄마한테는 얘기 안 하죠.
많죠.
그거 그냥 괜찮아. 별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는데 속으로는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성적이 이 사회, 학교라는 사회 안에서 내 포지션을 결정하는 중요한 단서니까.
그렇죠. 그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걸 엄마가 다시 한번 그 상처를 이렇게 끄집어내지 않아도 알고 있다.
끄집어주지 않아도.
너가 고생하는 거 엄마가 알고 있어. 이렇게 따뜻한 맛있는 거 사주고 사랑으로.
음.
왜냐하면 그 아이가 여기서 공부를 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건 집에 부모님만이 알아줄 수 있는 거라서.
요즘 들어 게, 제일 느끼는 게 성적 올리는 거랑 살 빼는 게 거의 비슷한 난이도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laughs> 그건 진짜.
제가 작년 시월부터 올해까지 뭔가 프로젝트 준비하느냐고 한 팔 킬로그램 정도 쪘거든요. 근데 나도 알아요. 내가 뚱땡인 걸.
아니.
아는 거죠. 근데 옆 사람이 너 다이어트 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실은 저한테 큰 도움이 안 되는 게 나도 알고 있거든요.
거부감이 들잖아요. 어, 이미 알고 있다. 수학 점수가 안 좋으면 부모님이 화가 나시죠. 속상하고 우리 아이가 잘 됐으면 좋겠는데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 화가 나니까 말도 막 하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너 왜 공부 안 해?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막 이렇게 화를 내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관계가 이 수학으로 틀어지는 게 저는 너무 아쉬운 거예요. 부모님과 자녀는 목표는 같죠.
잘 되길 바란다.
잘 되길 바라는 목표인데 결국에는 사이가 좋지 않아지는 거. 근데 결국에는 부모님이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
공부를 해서 억지로 한다. 그래서 결국엔 하지만 그게 정말 정답인지는 전 모르겠어요.
저는 고삼 때 삼월에 모의고사를 치잖아요. 저는 그때 당시에 뭐 좋은 대학교로 가는 게 목표인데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어.
고삼 일 년 내내 계속 잠만 잤어요. 저 공부 잘했거든요. 내신 좋았는데 수능 점수가 답이 없어서 일 년을 포기를 하고 저는 생재수를 했는데, 나도 알아요.
음. 그냥 포기했구나. 아.
이거를 극복하고 내가 공부를 해서 한자라도 더 해야 되는 거 아는데, 그때 당시로 돌아가면 내가 이렇게 일 년을 하더라도 결과가 나쁠 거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노력을 하는 것 자체가 두려운 거죠.
음. 음. 그러면 그렇게 이제 공부를 안 했을 때 부모님은 어떻게?
저희 부모님이 그래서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
어. 그러니까요. 그게 어렵고 그게 진짜 답이다.
근데 그게 진짜 어려워. 근데 제가 어머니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 내내 잤거든요, 고삼 때. 제 마음이 편했을까요?
음. 안 편하죠.
안 편해, 안 편해. 안 편하다니까요?
불안해. 옆에 친구들은 되게 열심히 공부하는데 나만 자고 있어.
하, 하고 있는데. 근데 왜냐하면 나도 하고 있어야 되는 거 나도 아는데 안 될 것 같아서 내 몸이 안 움직이는데, 그 몸이 안 움직이는데 그걸 옆에서 말한다고 해서 움직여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그래서 이 경험이 그때는 되게 고통스러웠는데 나중에 선생님이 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의 마음을 알겠어요. 왜냐하면 걔네들 세계에서는 이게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몸이 안 움직이는 거죠.
아예 펜을 들 의지가 안 생겨.
의지가 없는 거죠.
음. 해도 안 될 것 같아.
해도 안 될 것 같으면 이런 거죠.
음.
맞아요.
예를 들어 공부를 안 했다. 그럼 약간 이 자리에서 떠난 거잖아요. 그죠? 그 떠났는데 다시 돌아왔을 때 이걸 기다려주는 거죠. 근데 그게 너무 속상하고 엄마 입장에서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속상하고 하는데 그게 부모의 역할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한다.
기다려주는 거. 부모는 부모의 인생을 살고 자녀는 자녀의 인생을 사는 걸.
쉽지 않다. 그게 제일 중요하더라. 작가님이 엄마도 되어보고 선생님도 되어봤더니 그 앞에 포지션 설정과 아이를 기다려주는 그 관계 설정이 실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군요. 아, 그렇게 되면 그 책 중간 이후에는 실질적으로 수학에서 나오는 주요 단원에 대한 배경 같은 걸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음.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어머니가 느낀 언어를 아이에게 전달을 해주기 위한 소스를 만들고 싶으셨군요.
네. 네, 그래서 뭐 확률이나 이런 삼각형 내심외심 이런 것들을 부모의 눈에서 바라볼 수 있는 생활적인 내용도 좀 첨가를 했고,
예를 들면 적분을 구하는 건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세금 낼 때 땅의 넓이를 구해야 세금 책정하니까 그래서 적분이 나와 이제 이런 스토리들을 하는데, 아, 제가 책을 읽으면서 이 책의 한계가 아니라 이게 수학이 가지고 있는 한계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수학은 기본적으로 어렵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그 작가님 책을 보면서 느꼈던 게, 많은 경우에 어머님들이 이 책을 펼 용기가 안 날 수도 있을 거라고 봐요.
아, 그렇죠. <laughs> 좀 특히 학창 시절에 수학으로 고생을 많이 하셨던 어머님들은, 기억이 좋지 않았던 분들은 이걸 넘기는 거 자체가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요.
내 기억이 좋지 않았던 분들은 그쵸.
그래서 차라리 이거를 내가 읽기를 시작을 하는 거 자체가 도전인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많죠. 왜냐하면 아이가 수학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그 사실 자체가 우리들도 갖고 있거든요. 성인이라고 해서 수학에 대한 두려움이 다 극복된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머니들이 수학을 펼쳐보는 것 자체가 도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저는 조금 더 얘기를 드리면 그럴수록 그 도전을 하고 있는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자녀가 느끼는 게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우리 엄마가 수학 싫어하는 거 나도 알거든. 근데 엄마가 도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아이가 오히려 좀 더 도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한 번은 서점에 갔어요.
아, 네, 갔어요.
이거 쓰기 전에 서점에 갔는데 이제 아버지하고 아들이 서점에 서 있었어요. 근데 신학기였는데 그 수학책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어. 그쵸.
아이들을 위한 뭐 쉬운 수학 이런 느낌이 많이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 말은 쉽지만 실제로 열어보면 안 쉬울 것 같은 그런 쉬운 수학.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아들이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책을 하나 딱 꺼내면서 탁 들려주는 거예요.
네.
이거 읽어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안 읽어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저는 오히려 반대로 아들이 아버지한테 권할 수 있는 책이 뭐가 있을까? 거꾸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라고 해서 너 수학책 읽어, 공부해.
아, 일방적인 관, 관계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거꾸로 엄마도 아빠도 읽어봐. 이거 엄마의 수학책이래. 읽어봐. 역공을 할 수 있는 책이, 그 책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이거는 학생들을 위한 책이 아니라 우리가 읽으면 안 되는 거래. 우리 읽으면 안 돼. 이거 부모님 위한 책이라니까 한번 읽어봐. 이렇게. 그 생각이 번뜩 들더라고요.
어... 여기서 제가 갑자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이거 문득 들은 게 제가 열 권을 나눔을 할게요.
아, 정말요?
나눔을 하는데 예, 댓글에 내가 수포자다 라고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이 댓글을 주신다면 수학을 못하시는 분들 위주로 열 권의 책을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음,
그러니까 어머니가 수학을 극복해보는 그 모습 자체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
음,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정하겠습니다. 열 권 아니고 스무 권 드리겠습니다.
아, 정말요?
네, 스무 권 드릴 테니까 스무 권을 드리겠다는 건 수포자분들이 쓰시면 최대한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얘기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좋네요. 그러면 이 책을 읽는 학부모님들이 어떤 마음이면 좋겠어요? 이 책을 읽을 때 혹은 어떤 마음을 가지면 좋겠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학창 시절에 수학을 문제풀이로만 이렇게 경험을 했잖아요. 우리 내가.
내가 음.
근데 그래서 이제 졸업을 하고 수학에서 벗어난 삶을 대부분 살고 있죠. 저나 이렇게 수학과 관련되지 않으면 벗어난 삶을 살고 있지만 다시 우리 아이를 통해서 이 수학 교육의 생각에 이 발을 들여놨단 말이에요.
음. 음.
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들어와 있고 내가 있었던 그 자리에 우리 아이가 있어요.
와, 진짜 소름 돋는다.
그럴 때 내가 그 자리에서 있었을 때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좀 같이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을까요?
네.
왜냐하면 이분들 중에 일부는 수학을 좋아하시던 분이 있을 거고 일부는 싫어하시던 분들이 있을 테니까요.
네. 제가 잘 몰랐는데 생각보다 아이 교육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많아요.
많은 것뿐만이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이유도 아이를 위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 아이를 위해서 내가 좋은 걸 줄 수 있는지 그런 마음이 너무 강렬하고 막 공부하고 알아서 해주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큰 거예요.
그쵸?
저는 거기서 감동을 너무 많이 받았고 그 노력과 그 내가 해주고 싶은 그 마음과 노력을 올바른 방법으로 아이에게 전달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내가 너를, 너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고, 너 이렇게밖에 반응 없어라고 실망하는 게 아니라 아이도 같이 느낄 수 있게 내 마음을 전달을, 나의 노력을 올바른 방향으로 맞게 전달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얘기를 들은 것 자체가 저도 되게 많이 배웠고 어, 새로운 감명을 받게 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교육은 교사만 하는 게 아니고 아이만 배우는 게 아니라 부모님까지 이렇게 삼위일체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좋은 말씀을 매개체로 오늘 영상을 맞이하고요.
<laughs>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저희들은 대치동캐슬이었습니다.
캐슬. <laughs>
감사합니다.